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희집단 The 광대팀의 대표 안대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질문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희집단 The 광대에서는 말맛 담기라는 리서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혹시 실례가 아니라면 각 지방의 말맛을 살려 남산골 국악마실 한양 나들이를 홍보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뭐 어려운데 한번 도전해 볼게요. 도전.
네네.
일단 경상도 편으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두 가지만 해볼게요. 두 가지 경상도.
네네네.
남산골 국악마실 남산이라 하면은 서울의 중심 아이가.
아, 오.
중심에서 이 막 숲을 막 돌아다니면서 피톤터치 맞지? 피톤터치를 막 흡수하면서 공연을 볼 수 있어. 얼마나 좋은지 몰라. 남산 한번 와봐라 말이야. <laughs> 이거 됐고 됐어.
너무 멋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전라도 버전.
네. 전라도 버전으로.
전라도는 제가 자신이 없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자신 있는 버전.
전라도 그냥 해보겠습니다.
아, 네, 해주십시오.
됐다. 여보게, 그나저나 이것이 여기가 어딘가?
아,
여기는,
여기는 남산골?
응?
남산골 한옥마을.
그라제. 여기가 그 남산 아닌가? 그러니까 이 전라도 최고의 산이 그러니까 그 무등산이요.
무등산.
무등산 이것은 그거보다 곱절 훨씬 좋은 남산골. 그러니까 서울의 중심 아닌가? 그러니 오늘 이곳에서 한번 즐겨보더라고.
이. 오.
<laughs>
이렇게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지난 11월 딴소리판에 이어 10개월 만에 남산국악당과 다시 한번 작업하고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새롭게 연희극을 진행하시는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참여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네. 네. 저는 일단 열심히 하자가 첫 번째고요.
네.
그리고 우리 남산국악당은 국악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전통 공연도 많이 펼쳐지지만 저희처럼 창작 공연을 하는 팀도 많이 오고 그리고 또 활성화되어 있는 곳이니 이곳을 정말 국악과 그리고 전통 공연 그리고 창작 연희까지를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산골 국악마실 한양 나들이는 관객 참여형 연희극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관객의 적극적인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예.
<laughs> 이번에 연희집단 The 광대는 관객이 어떤 방식으로 즐길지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첫 번째는 원래 코로나가 너무 좀 심각해져서 관객들 만나지 못한다면 영상적으로라도 어떻게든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찾자라고 했는데 다행히 오늘 너무나 희소식입니다. 1단계로 떨어지면서 대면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네네. 축하 박수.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 수 있으니 남산골 국악마실 빨리빨리 신청하셔가지고 저희와 함께해요.
네네네.
연희집단 The 광대 신명난 팀입니다. 오세요.
오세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너 연희집단 The 광대는 그동안 거리극도 많이 참여하셨는데 이번 남산골 국악마실 한양 나들이와 그동안의 거리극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기존의 거리극들은 저희 연희집단 The 광대의 공연을 거리에서 관객 여러분들과 좀 함께 많은 관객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연이었다면 이 공연은 정말 많은 관객들과 함께 할 수는 없지만 이 공간들에 대한 이 설명들과 함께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사투리로 했던 것처럼 숲을 좀 거닐면서 산책하는 기분, 나들이 떠나는 기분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입니다.
네네. 네.
남산골 서울의 중심이다 보니 중심의 이 남산의 기운을 듬뿍듬뿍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공연입니다.
오.
돌아다니면서 펼쳐지는 연희집단 The 광대의 신선한 공연 함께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 멘트 하셔야죠.
저는 서포터즈여가지고. <laughs> 아, 네. 서울시 국악활성화 사업 국악투어프로그램 남산골 국악마실 한양 나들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네.
얼마 남지 않은 공연 11월까지죠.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참관 불가능하신데 이번에 기회가 되실 때 1단계로 떨어졌을 때 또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 빨리 와주셔서 이 공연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와주세요. 아, 잘해, 잘해, 잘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